축구는 고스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에버튼의 리그 일 라운드 경기가 열리기 전 손흥민이 중국의 씨지티엔 스포츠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앵커는 손흥민에게 여러가지 질문들을 했고 과거 시즌에 대한 손흥민 본인의 평가나 최고의 골 등을 물어봤는데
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
역시 손흥민은 상당히 깔끔하면서도 겸손한 대답을 했습니다. 팀원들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축구는 팀 스포츠입니다. 그들은 저를 돕고 있고 팀원들이 돕기 때문에 제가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매체와 인터뷰에서 혹시나 역시나 존씨나 인터뷰 말미에 중국 축구 최고의 스타 우레이에 대한 얘기가 튀어나왔습니다. 앞서 주고받은 질문과 답변들은 스킵하고 우레이 관련 질문 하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커는 손흥민에게 유럽에서 뛰고 있는 유일한 중국 선수 우레이, 그리고 유럽에 진출하고자 하는 다른 아시아 선수들에게 조언을 해달라는 말을 했는데요. 유일하게 유럽 빅리그에서 뛰던 우레이가 이 부 리그에서 뛰게 돼 상심이 굉장히 큰 중국 축구 팬들을 위한 질문으로 보이는데, 유소년 시절부터 유럽에서 상당히 오래 뛰어온 선배 축구 선수로서의 메시지를 부탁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언론에서는 손흥민이 우레이에게 보내는 메시지라는 타이틀로 달며 이 인터뷰를 나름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손흥민이 이 질문에 답하길, 내 생각에는 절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젊은 선수로서 잃을 건 없습니다. 유럽에서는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것이 보너스가 될 것입니다. 아시아나 세계에서 최고의 선수가 되고 싶다면 더 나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도전적으로 유럽에 진출해서 직접 부딪혀보라는 것이 핵심 내용인 이 답변이 수준을 끌어올리려면 무조건 유럽에 진출해야 한다던 우레이의 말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일 부 리그든 이 부 리그든 상관없이 더 많은 젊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뛰길 바란다라며 중국 선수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했었죠. 또한 동년배인 손흥민처럼 어려서부터 유럽에 진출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라며 더 일찍 유럽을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낸 적도 있었습니다. 우레이는 중국 슈퍼리그 득점왕을 차지하고 스물아홉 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유럽에 진출하며 중국 선수들에게 본보기가 되었고 본인의 연봉을 깎아가며 유럽 최고 리그 중 하나인 라리가 에스파뇰에 도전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살아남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에스파뇰과 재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중국 선수 중에는 유일하게 몸소 도전을 실천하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짧지만 손흥민이 우레이에게 했던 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